요즘 우한 폐렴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그와 동시에 최선의 예방책으로 깨끗하게 손을 씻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, 손 잘 씻으시죠? 아, 물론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요. 아무튼 이렇게 손 씻기 열풍이 불고 있는 대한민국. 손을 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손바닥을 비벼주시고요. 손등도 비벼주세요. 그리고 이때 아니면 못 끼는 손깍지도 한번 껴주시고요. 다음엔 엄지도 문지르고 손끝까지 문지르세요. 그리고 헹구시면 끝! 어때요? 참 쉽죠? 그런데 그거 아세요? 아무리 손을 깨끗하게 씻어봤자 물기를 제대로 말리지 못하면 씻기 전 똥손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. 손을 말리는 데는 몇 가지 방법이 있죠. 첫 번째, 종이타올로 닦거나 핸드드라이어로 말리거나 물기만 털어내고 자연 건조를 시키기도 하겠죠. 여기서 딱 한 가지 방법은 올바른 방법일 수도 잘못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. 어떤 건지 느낌이 오시나요? 에이, 모르면 그냥 찍어. 바로 핸드드라이어를 사용하는 건조법입니다. 아니 그럼 저 제품 회사들은 다 나쁜 놈인 건가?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잘못된 사용법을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다는 게 결정적인 문제라는 겁니다. 일단 예시를 통해서 보겠습니다. 어이씨, 아니 지금 뭐가 다르다는 거야? 바로 이 동작이 문제입니다.
존나 비벼!
잘 모르시겠다고요? 음, 그럼 좀 더 자세히 얘기해보죠. 먼저 종이 타올로 닦았을 때 처음에 세균 수치 이백구십 개 상태에서 건조 후 육십팔 개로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가만히 자연 건조를 시킨 손은 이백여 개의 세균이 있었던 처음과 다르게 건조 후 구십육 개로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핸드드라이어를 사용한 경우 가만히 손을 대고 말렸을 때 이백이십 개에서 백육 개로 감소. 반면에 비비면서 말렸을 때는 이백팔십삼 개에서 사백사십삼 개로 증가했습니다. 이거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? 뜨뜻한 바람 속에서 손을 비벼주게 되면 물기는 금방 증발하겠지만 지속적인 마찰로 인해서 피부가 자극을 받게 됩니다. 이 때문에 모공과 피부 속에 있던 균들이 피부의 겉으로 표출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앞으로 드라이어로 손을 말릴 때 절대로 비비지 마시고 여유롭게 천천히 말리시는 게 좋겠네요. 오늘의 쓸얘기 끝.